여기 서울에서만 40년을 살았던 63세 동갑내기 백형만 씨와 장구현 씨가 있습니다. 백 씨는 1년 전 서울을 떠나 수원으로 이사를 갔고 장 씨는 여전히 서울에 남아 살고 있었습니다. 수원으로 떠난 백 씨는 서울에서 살 때 고민이 많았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서울의 비싼 아파트를 살며 아직도 대출금을 다 갚지 못했다는 것이었습니다. 백 씨는 10억 원의 아파트에 살며 꾸역꾸역 대출금을 갚고 있었지만 이제 은퇴를 해서 대출금을 갚고 나면 생활비가 너무 빠듯해졌습니다. 게다가 아파트 10억 원이 재산으로 잡혀 매년 재산세를 내야 했고 건강보험료 또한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무엇보다 점점 서울이 답답해지고 도시가 부담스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백 씨는 집을 줄이는 downsizing을 고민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백 씨는 고향으로 내려갈까도 생각했지만 시골에서 살 자신이 없었습니다. 시골은 딱 한 달 정도만 좋을 것이고 그 이후에는 병원도 멀고 마트도 멀고 벌레들 때문에 별로 좋은 선택이 되진 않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백 씨는 서울에서 크게 벗어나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백 씨는 교통과 병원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고 서울 진입이 수월한 경기도권으로 이사를 결정했습니다. 백 씨는 당장 경기도권의 집값부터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찾아보니 경기권은 5억, 인천은 집값이 4억 초반 정도였습니다. 뉴스를 보니 서울을 떠난 사람이 126만 명이 됐는데 이들 대부분은 치솟는 집값에 비교적 주거 비용이 저렴한 경기도와 인천으로 이동했다는 내용이 나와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백 씨처럼 주거비 부담으로 이미 서울을 떠나고 있었습니다. 백 씨는 지금 사는 집을 팔아 남은 대출금을 마저 갚고 4억 원 정도의 빌라로 이사를 가면 그래도 자기가 쓸 수 있는 금액이 3에서 4억 정도 됐습니다. 백 씨는 이를 안전한 배당주에 넣는다면 연금과 더해 생활비 걱정은 하지 않을 수 있을 것이라 확신했습니다. 반면 장 씨는 그냥 서울에 남아있기를 선택했습니다. 장 씨도 은퇴한 후 아파트를 팔지 고민했지만 집값이 계속 상승하는 것을 보고 그냥 보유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장 씨는 재산이 서울 아파트 한 채가 전부였습니다.
장 씨가 보유한 아파트의 가격은 12억 원이었습니다. 장 씨는 현금 흐름이 워낙 빠듯해 집을 팔까 싶었지만 주변에서는 그런 장 씨를 말렸습니다. 주변 지인들은 아파트는 그냥 놔두고 장 씨에게 재취업을 하라고 조언했습니다. 하지만 서울에서 재취업에 성공하기는 여간 어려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장 씨는 세금과 건보료 등의 지출도 부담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장 씨가 목돈이 있었다면 지금 사는 집을 전세로 놓고 외곽으로 이사를 가는 계획을 세울 수도 있었지만 모아놓은 돈이 없어 그런 선택을 할 수도 없었습니다. 물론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을 수는 있었지만 대출이자를 내게 되면 그 또한 생활비를 빠듯해지게 만드는 원인이 되기 때문에 이 선택은 배제해야 했습니다. 장 씨는 결국 그냥 서울에서 떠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대신 생활비를 극도로 절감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마트에서 제일 싼 식재료만 찾았고 외식은 사치였습니다. 취미로 즐기던 골프채는 팔아버렸고 오늘도 집에서 중고로 뭐 내놓을 것이 없나 두리번거렸습니다. 이런 장 씨처럼 은퇴한 50대, 60대 분들 중에는 돈이 없어도 서울 아파트는 팔지 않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건강 수명이 100세라는데 앞으로 돈 들어갈 일이 많을 거라면서 몇 년을 살지 모르니 서울 아파트를 팔 수 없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장 씨와 달리 백 씨는 과감하게 경기도권으로 이사를 결정하고 이후 어느 지역에서 살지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백 씨는 수원으로 이사가길 선택했습니다. 백 씨가 수원을 선택한 이유는 기차역과 전철역이 가깝고 대학병원, 공원, 마트, 편의점 등 사방팔방 없는 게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백 씨가 선택한 빌라 주변에 웬만한 건 걸어서 5분에서 10분 거리 안에 다 있었습니다. 시골 기초는 엄두가 안 났던 백 씨는 이제 60대 중반으로 접어드니 몸 편한 곳이 최고라고 생각했습니다. 백 씨가 정한 지역에는 영동재래시장과 아주대학병원이 근처에 있었고 교통도 좋았습니다. 백 씨는 그렇게 수원에 정착했습니다. 백 씨는 서울에서 수원으로 오고 나서야 서울에 살 필요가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백 씨는 수원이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살아보니 지하철 없는 곳이 거의 없고 백화점 및 시장도 많고 크고 작은 종합병원도 점점 더 많아졌습니다.
게다가 백 씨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것은 큰 호수공원들이 많다는 것이었습니다. 수원이 호수가 많아서 수원이라는 것도 이번에 처음 알았습니다. 백 씨는 바다가 보고 싶으면 크게 어렵지 않게 바다를 보러 갈 수도 있었습니다. 게다가 인접해 있는 화성시로 가면 직업을 구하기도 쉬웠고 광교산, 도드람산, 청계산, 관악산, 용문산 등 백 씨가 좋아하는 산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또한 자전거 도로도 많아 사이클을 탈 수도 있었습니다. 경기도 곳곳에 하나로마트가 있어 싱싱한 채소들을 구해다 먹을 수 있는 것도 백 씨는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렇게 백 씨처럼 서울을 벗어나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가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67세 김만성 씨는 서울 노원구에 살다 포천 광릉의 수목원 근처에 전원주택을 지어 이사를 갔습니다. 김 씨는 텃밭을 가꾸며 살고 있습니다. 수도권이지만 공기 좋고 직접 농사를 지어 먹으니 건강도 좋아지고 생선과 고기만 사면 되니 생활비도 절약된다며 크게 만족했습니다. 김 씨는 손자, 손녀들도 정말 좋아한다며 진작 이사를 왔으면 더 좋았을 걸 하고 후회했습니다. 서울에 살 때는 아파트 층간소음에 시달리며 스트레스 때문에 고생이 많았지만 이렇게 경기도로 이사를 오니 불면증이 다 나았다고 합니다. 서울에 살다 남양주로 이사간 강순영 씨도 크게 만족했습니다. 강 씨는 남양주 호평동으로 이사를 갔습니다. 이곳은 전원과 도시의 장점 두 가지를 누릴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 풍광, 경치가 좋고 산책로가 매우 마음에 든다고 강 씨는 말했습니다. 또한 평내호평역 주변엔 병원, 이마트, 상점 등 없는 것이 없었고 GTX와 공공의료원이 호평동에 예정되어 있다며 교통과 병원에 대해서도 만족했습니다. 강 씨는 경춘선으로 대성리 청평에 금방 가서 강변 걷기를 즐겼고 철마산으로 가서 등산도 즐겼습니다. 또한 많은 분들이 제천시로 이사를 가는 선택도 했습니다. 65세 정상영 씨는 서울을 떠나 제천시로 이사를 가 아주 만족스러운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서울역에서 1시간 30분, 청량리역에서 1시간, 서울 동부권에서 자동차로 1시간에서 1시간 40분대면 갈 수 있을 만큼 서울과 그리 멀지도 않았고 인프라도 매우 좋았습니다. 제천시는 대한민국 동서남북 여행 다니기에도 아주 편리하고 청주공항이 1시간대로 갈 수 있어 일본이나 동남아 여행도 다닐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정 씨가 마음에 들었던 것은 물가가 싸고 문화체육시설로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곳이 많다는 점이었습니다. 정 씨는 주변 지인들에게도 제천을 강력 추천하며 살기 좋고 인심 좋고 땅값 저렴하다며 얼른 이사를 오라고 설득했습니다. 정 씨는 그 중에서도 신월동에 살고 있었는데 이곳은 장수마을로 평균 90세의 노인들도 많이 살고 있었습니다. 정 씨는 연금을 받으면서 오래 살기 좋은 동네가 최고라며 크게 만족해했습니다. 또한 경기 용인 동백에 사는 어느 은퇴자는 이곳을 공기 좋고 에버라인이 있어 교통이 좋으며 세브란스 병원이 있고 이마트도 가깝고 상업시설도 많이 있다며 이곳을 추천했습니다. 게다가 집값도 저렴하고 버스 한번 타면 분당도 갈 수 있다며 만족해했습니다. 부천도 마찬가지로 산 주변이다 보니 공기도 좋고 삶의 질이 확 올라간다며 부천을 추천하는 은퇴자분도 계셨습니다. 이렇게 서울이 아닌 경기도권에도 이미 많은 은퇴자들이 거처를 옮겨 만족스럽게 살고 있었습니다. 이 밖에도 은퇴자들 사이에서는 경기도 신도시에 대한 선호가 높아져 김포나 양주, 검단 등으로 이사를 고려하는 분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은퇴 시점에 서울 집을 팔고 수도권 신도시 아파트로 이사 후 차익으로 여유 있게 사는 것도 현명한 선택 중 하나입니다. 굳이 경기도권이 아니더라도 어떤 분은 서울 생활 45년을 끝내고 경남 통영안산도 어촌마을로 이사를 갔습니다. 이곳으로 이사를 간 은퇴자는 마을도 조용하고 공기 좋고 이장님과 마을 주민들도 다 너무 좋다며 만족했습니다. 이곳은 동양의 나폴리로 정말 아름다운 섬으로 모든 게 여유롭고 풍부하다고 자랑했습니다. 또한 공기도 좋아 병도 다 낫는 기분이라며 이분은 이사를 간 것을 최고의 선택이라 여겼습니다. 물론 서울 아파트를 가지고 있으면서 생활비가 별로 빠듯하지 않다면 그냥 살던 곳에서 사는 것이 가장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은퇴 후 생활비가 너무 빠듯해지는 경우입니다. 어느 한 조사에 따르면 서울을 떠날 경우 노후 생활비 부담을 최대 22% 덜 수 있다고 합니다. 국민연금공단 국민연금연구원이 지난해 실시한 조사에 따르면 50대 이상 중고령층이 생각하는 부부 노후 적정 생활비는 서울이 월 330만 원으로 광역시 280만 원과 도지역 259만 원보다 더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직도 많은 분들이 노년기에 자녀들이 독립을 한 후에도 현재 집 크기를 유지하며 살 것인지 아니면 downsizing을 통해 노후 자금을 추가로 확보할 것인지를 고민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실 이에 정답은 없지만 만약 이사를 고려하고 있다면 전문가들은 적어도 병원에 인접한 곳에 사는 병품아, 즉 병원 품은 아파트를 추천합니다. 특히나 서울 기반 대학병원들이 수도권의 분원을 이미 세웠거나 세우기를 추진하고 있는데 이곳 근처에서 후보지를 찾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노후에 어떤 삶을 살기를 원하시나요? 조금 아껴 살더라도 지금 사는 집을 그냥 그대로 살고 싶은 분들도 있을 것이고, 은퇴 후 생활비를 풍족하게 쓰면서 보내고 싶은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이사는 결코 간단한 문제가 아니니 여러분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지 고민해보고 같이 사는 배우자가 있다면 배우자와도 잘 얘기해서 후회 없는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모든 구독자분들의 행복한 여생을 응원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